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43장 찬양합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만나도 예수 의지합니다. 밝을 때의 노래와 어둘 때의 기도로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구정 연휴를 마치고 새해 또 새로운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우리 살아갈 인생 가운데 어떠한 일이 있던지 간에, 어떠한 일 만나고 당하든지 간에 주님을 의지할 수 있는 믿음 허락하여 주옵소서. 내 뜻대로 풀리지 않는 것들, 사방에서 우리를 옥죄어오며 마음을 답답하게 하는 것들, 내 눈에 만족스럽지 않은 것들, 주님 내 인생 내 기준과 내 마음과 내 판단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주님을 의지할지 고민하며 또 묵상하며 그렇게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올려드리는 우리 입술의 고백이 때론 다 살아내기, 다 감당하기 어려운 일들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으로 믿음으로 입술로 고백하고 부단히 노력하며 주님 가신 길을 따라가게 하여 주옵소서. 다만 그 모든 일들과 과정이 나의 열심으로가 아니라 주님께서 열어주신 길을 그저 걷는 것임을 알게 하시고 내 삶의 시작과 끝이 오직 주님께 있음을 주님 친히 보여주옵소서. 오늘 받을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과 영혼이 주 앞에 정결하게 되기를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15장 1에서 20절. 마태복음 15장 1에서 20절. 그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으로부터 예수께 나와 이르되 당신의 제자들이 어찌하여 장로들의 전통을 범하나이까? 떡 먹을 때에 손을 씻지 아니하나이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어찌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냐? 하나님이 이르셨으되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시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비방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하리라 하셨거늘 너희는 이르되 누구든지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 부모를 공경할 것이 없다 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도다. 외식하는 자들아, 이사야가 너희에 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일렀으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하시고 무리를 불러 이르시되 듣고 깨달으라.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이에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바리새인들이 이 말씀을 듣고 걸림이 된 줄 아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심은 것마다 내 하늘 아버지께서 심으시지 않은 것은 뽑힐 것이니 그냥 두라. 그들은 맹인이 되어 맹인을 인도하는 자로다. 만일 맹인이 맹인을 인도하면 둘이 다 구덩이에 빠지리라 하시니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 비유를 우리에게 설명하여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도 아직까지 깨달음이 없느냐? 입으로 들어가는 모든 것은 배로 들어가서 뒤로 내버려지는 줄 알지 못하느냐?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오나니 이것이야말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비방이니 이런 것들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요 씻지 않은 손으로 먹는 것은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느니라. 아멘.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명절 연휴 잘 보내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몸과 마음의 쉼 또 재충전으로 다시 또 열심히 살아가는 힘 얻으셨기를 바랍니다. 저는 영화 중에서도 시리즈로 되어 있는 것들을 좋아하는데 매번 도전하지만 실패하는 영화가 있습니다. 바로 반지의 제왕이라는 영화입니다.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게 그렇게 명작이라고 해서 한 20년도 더 넘었는데 그렇게 명작이라고 해서 두고두고 봐야지 봐야지, 또 연휴 때는 시간이 기니까 했는데 이번 연휴 어땠을까요?
네, 실패했습니다. 이게 3부작 시리즈가 1, 2, 3편 3개가 있는 건데 총 상영 시간이 558분이랍니다. 세 편에 9시간 18분짜리 영화예요. 그래서 제가 짧게 짧게는 대충 보겠는데 앉은 자리에서 이거 세 개를 다 못 보겠더라고요. 이게 시작하기도 전에 질려가지고. 네. 아무튼 내용은 단순합니다. 이 사우론이라고 하는 절대악이라고 해야 될까요? 뭐 마왕이 있는데 그 마왕의 부활을 막기 위해서 원정대가 꾸려집니다. 우리가 가서 저걸 막자. 그래서 그 마왕의 영혼이 들어있는 이 반지를, 반지의 제왕이잖아요. 이 반지를 파괴하기 위해서 험난한 여정을 떠난다. 뭐 단순하지만 또 흔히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 원정대가 중간에 겪는 사건들, 힘을 모아서 싸우기도 하고 각각 흩어져서 이렇게 고군분투하기도 하는 그 이야기들이 이 남자의 또 심금을 울리는 그런 스토리인 거죠. 목숨까지 바쳐서 그 먼 길을 떠나는 이유, 사랑하는 가족과 뭐 세상 또 백성을 지키겠다라고 하는 애절한 동기와 간절함이 있기 때문일 겁니다. 서로 영화를 보면 서로 다른 사람들, 뭐 종족도 다르고 나이도 다르고 성별도 다르고 이렇게 다 다른 이들이지만 하나가 되고 하나의 원정대가 될 수 있었던 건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대의 명분이 있었기 때문일 겁니다. 우리가 이것만은 해내야 한다라고 하는 이야기죠. 본문은 참 흥미롭게도 아주 재밌는 장면 또는 기가 막힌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언뜻 보기에는 그냥 흔히 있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찾아왔네 하는 장면처럼 보이지만 지도를 펼쳐놓고 보면 좀 어이가 없는 상황이에요. 예수님은 지금 게네사렛에 있습니다. 14장 마지막쯤에 보면 예수님이 게네사렛으로 가서 병자들을 치유하세요. 그 자리에서 예수님의 옷자락에라도 손을 대게 해달라 이렇게 몰려오고 실제로 만지고 낫는 장면이 그 장면입니다. 그곳에 그 게네사렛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왔는데 이 사람들이 어디에서 왔느냐? 1절에 보면 예루살렘으로부터 예수께 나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게네사렛에서 예루살렘까지가 직선으로 보면 100km에서 110km고요. 이렇게 걸어갈 수 있는 동선은 또 다르잖아요. 그렇게는 한 130에서 140km 정도라고 합니다.
걸어서 왔으면 3, 4일을 꼬박 와야 되고 말을 타도 한 2, 3일은 계속 와야 되는 거죠. 근데 이들이 누구냐? 바리새인과 서기관. 그러니까 율법을 그토록 중시하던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아마 전통과 정통에 예민한 사람들이라는 건데, 그러면은 이제 오랜 관습에 따라서 이 예루살렘과 갈릴리 중간에 있는 사마리아 지역에는 가지 않았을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크게 요단강 동편으로 돌아서 삥 해서 예수님을 찾아왔을 거예요. 그러면 2, 3일, 3, 4일은 시간이 더 걸린다는 거죠. 그 더운 날씨에 흙먼지 날리고 숙소는 불편하고 그 길을 왜 왔을까? 무슨 중대한 일이 있었길래, 뭐 예수님이 신성모독 발언을 했다거나 뭐 십계명의 권위에 도전을 했다거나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그러니까 예루살렘에서 파견한 이 공식 조사단, 이 원정대가 예수님을 만나자마자 던진 첫 질문이 2절이에요. 당신의 제자들이 어찌하여 장로들의 전통을 범하나이까? 떡 먹을 때 손을 씻지 아니하나이다. 기껏 그 길을 와서 한다는 말이 떡 먹을 때 손을 씻지 않는다입니다. 어이가 없죠. 고작 이거 하나 꼬투리 잡으려고 그 길로 온 거예요. 대단하다면 대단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날로 치면 서울에서 부산까지 뭐 KTX도 아니고 무궁화를 타고 가가지고 한 교회 들어가서 목사님, 당신네 교인들이 예배 드리기 전에 손소독제를 안 바릅니다. 이거 문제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는 거예요. 뭐 손 씻기 원정대, 손 검사 원정대 이렇게 불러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더 재밌는 건 앞서 게네사렛 사람들은 예수님의 옷자락이라도 손을 대게 해달라고 간청하고 손 대는 자마다 낫는 기적을 보았다는 겁니다. 한쪽에서는 옷자락이라도 만지게 해달라 하면서 믿음의 손길을 건넸고, 다른 한쪽에서는 손이나 좀 씻고 다녀라 라고 하면서 전통의 잣대를 들이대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보실 때 누가 더 깨끗해 보였을까? 손이 더러운 제자들 아니면 마음이 더러운 바리새인들? 예수님은 그 100km를 넘게 걸어와서 손 씻기를 따지는 바리새인들에게 되물으십니다. 전통? 그래, 3절입니다. 너희는 어찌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냐?
전통에는 전통으로 응답하시죠. 그러면서 구체적인 사례로 고르반이라고 하는 제도를 드십니다. 이게 히브리어로 하나님께 드림, 하나님께 드린 것이란 뜻인데 이 말은 당시에 이제 종교 지도자들이 윤리적인 의무를 회피하는 나름 법적으로는 합법적인 하지만 편법인 그런 방법입니다. 이런 거예요. 부모님이 경제적으로 너무 어려워서 얘야 우리 좀만 도와다오, 집에 쌀이 떨어졌다 좀만 도와다오 하면 죄송합니다. 제 재산은 이미 하나님께 드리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께 드리기로 고르반 선언을 했습니다. 그럼 이렇게 말로만 하면, 이게 실제로 하는 거야 뭐 그렇다 쳐도 말로만 해도 실제로 드리지 않더라도, 하나님께 예물로 드리지 않더라도 부모님의 부양 의무가 사라지는 거예요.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말만 하면 모순인 거죠. 예수님의 말씀이 날카로운 겁니다. 너희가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도다. 내 부모를 공경하라 했던 것을 내 이름을 팔아서 그렇게 편법을 쓰고 정작 나도 너희 부모도 내팽개치는구나. 하나님의 명령보다 인간의 전통이 더 중요해진 순간 말씀은 위선의 도구가 됩니다. 그런 내용에 대해서 예수님이 이사야서의 말씀을 인용하세요. 여러분들 마태복음에서는 8절과 9절입니다. 예수님은 이사야서 29장의 말씀을 인용하시고요. 주께서 이르시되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하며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나니 그들이 나를 경외함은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았을 뿐이라. 아멘. 머리로만 배워 아는 것으로만 했다는 겁니다. 700년 전에 이사야가 경고했던 바로 그 위선이 지금 바리새인들에게 재현되고 있는 거죠. 일종의 형식주의, 율법주의의 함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손은 깨끗한데 마음은 더럽고, 입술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삶으로는 가족과 이웃을 내버리는 겁니다. 그런 그들에게 예수님은 놀라운 선언을 하세요. 11절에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아멘. 우리로서는 뭐 나름 이게 뭐 엄청난 얘기인가 싶긴 하죠. 사실 인생의 지혜가 있다면 그렇지, 몸보다 마음이 더러운 사람이 더러운 사람이지라고 그냥 쉽게 뭐 윤리적인 도덕적인 좋은 이야기로 넘어갈 수 있지만 당시에는 이게 엄청나게 혁명적인 이야기였습니다. 왜냐하면 레위기 11장에 보면 정결 예식 중에 먹는 것에 대한 정결 법이 있어요. 이것은 부정하고 이것은 정결하다. 법으로 지켜야 하는 음식들이 있는데 예수님의 말씀은 그것이 문제가 아니라 너희의 마음이 문제다라고 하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에 대한 도전처럼 느껴지는 혁명적인 발언인 거죠. 하지만 예수님의 말씀이 맞습니다. 진짜 더러움은 손이 아니라 그 마음, 영혼에 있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아무리 손을 깨끗하게 씻어도 마음에서 이런 것들이 나온다면 그 사람은 더러운 사람입니다. 우리는 종종 환경을 탓하지만 내 손을 더럽힐 수밖에 없어서 때도 좀 묻히고 사는 거지 이러면서 환경을 탓하지만 예수님은 단호하게 말씀하시죠. 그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 너를 더럽게 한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정결하게 될 수 있을까? 몸을 씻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진정 깨끗하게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 중요한 건 우리 스스로가 우리를 정결하게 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고, 왜냐하면 근본적으로 죄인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정결함을 받는 것이겠습니다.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에스겔 36장에서 내가 하나님께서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이것이 예수님께서 오신 이유겠죠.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로 우리의 몸과 마음과 영혼을 씻어 주시기 위함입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은 100km를 걸어와서 손을 깨끗하게 씻어라 라고 말을 했고, 예수님은 하늘에서 이 땅으로 오셔서 우리의 영혼을 깨끗하게 해주십니다. 오늘 그 은혜가 다시 한번 우리 삶에 흘러서 맑고 정결한 영혼으로 마음으로 주님의 길을 따르는 저와 여러분 우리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손에 또 마음에 영혼에 무엇이 묻어 있는지 바로 보게 하여 주옵소서. 나는 정결하다 말하지만 내 마음에 죄와 악함이 가득하다면 내 영혼은 여전히 죄 가운데 머물러 있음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내 삶이 비록 세상 보기에 수더분하고 어리석어 보일지라도 주님께서 주시는 정결한 마음으로 온전히 주님의 길을 따르고 있다면 주님께 인정받은 정결한 사람임을 믿음으로 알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세상 보기에가 아니라 주님 보기에 온전한 인생으로 정결하고 정금과 같은 인생 되도록 주여 우리를 붙잡아 주옵소서. 오늘도 예배의 자리에 나오며 우리의 몸과 마음, 영혼을 예물로 올려드립니다. 우리 살아가는 모든 삶의 순간과 자리에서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 나타내시고 함께 올려드린 기도의 제목 또한 친히 살펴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두 가지 기도 제목 함께 나누길 원합니다. 먼저는 주님 주시는 우리 정결한 영, 새 마음으로 주님의 길을 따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를 정결케 하여 주옵소서. 또 하나는 우리 이제 설 연휴 구정을 지내고 새로운 해를 또 맞는 거죠. 우리 교회 학교 자녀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새해에 자라나게 될 새 아이들, 이제 보름 있으면 새 학기도 시작이 되는데 우리 어린 친구들의 영혼이 주 앞에 상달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다시 정케 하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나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를 정케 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사죄하는 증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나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죄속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는 공로 없으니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나 회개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평안함과 소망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의는 이것뿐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나 회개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영원토록 내 할 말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찬미 제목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나 회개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우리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말씀 들리시고.